Hi, 김오리입니다. 오늘은 광명문화재단에서 하는
어린이 환경연극 어디로 가야 하지? 라는 공연을 볼 건데요.
멸종위기 동물들과 환경 문제를 다룬 인형극이라는데 김오리가 직접 관람 후 생생한 후기 알려드릴게요. 그럼 바로 광명극장으로 go go! 뒤에 잘 나오나요?
거의 광명시민회관 쪽만 갔는데 여기도 너무 좋은데요?
그럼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우리가 볼 공연이네요. 그럼 들어가시죠. 티켓 수령 완료했습니다. 티켓 외에 두 장을 더 받았는데요. 한 장은 이번 공연 포스터고요. 다른 한 장은 뒤에 예시처럼 색칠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 대상으로 한 공연이라 고객 맞춤형 센스 있는 기획이네요. 사진 한 방 찍고 가죠. 옆에는 만든 사람들이 나와 있고 공연 내용이 간단히 써있네요. 그럼 극장으로 올라가 볼까요? 그럼 티켓을 챙기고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공연 관람을 마쳤는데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멸종위기 동물 친구들로 나와서 더 공감하기 쉬웠고 무분별한 개발 때문에 살 곳을 잃은 동물들과 우리 사람들의 모습을 인형극으로 너무나 잘 표현한 공연이었어요. 특히 어린이를 위해 기획된 만큼 어린이 친구들도 쉽고 재미있게 환경을 배울 수 있는 공연이다 보니 자녀가 있는 가족 관람객이라면 적극 추천합니다. 오늘 공연 관람 후기는 여기까지인데요. 멋진 공연 보여주신 관계자분들과 광명문화재단에도 감사드립니다. 지금 보니까 출연진과 포토타임 있나봐요. 저 김오리요. 김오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